반갑습니다. UPseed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요, 카이버 네트워크입니다. 자, 카이버 네트워크 오늘자 기준으로 괜찮은 봉이 하나 나와서 발빠르게 영상 준비했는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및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도중에 카이버네트워크 상세 대응 가이드라인 자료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이거 8월 1주차 기준으로 목표가랑 추가 매집 단가, 손절가까지 업데이트를 했었고, 관련 코인들도 기재를 해 두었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예를 들어 뭐 물리신 분들 혹은 신규로 매수하신 분들 대상으로 제가 상세 대응 가이드라인 적어 드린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카이버네트워크, 자, 일봉 기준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봉이 하나 나왔어요. 자, 바로 차트를 보고 들어가면은 참 이게 변동성도 변동성인데 대부분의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느 때 물렸냐. 자, 카이버네트워크 상장 이후에 최근에 물렸다라고 하면 아마 이 부분에서 많이 물리실 거거든요. 평균 단가가 한 뭐 1,000원 위 부근으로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 자, 1차 반등 이후에 이런 흐름을 예상을 해서 들어가셨을 텐데 웬걸 하락폭 연출되고 지하실 팠죠. 자, 그러면 평균 단가가 대부분 물리신 분들은 1,000원에서 뭐 1,200원 정도 사이로 볼 수 있겠죠. 왜냐면 이전에도 물린 사람들도 있겠다만 여기서 들어갔던 사람들 어디에? 여기에 대부분 팔았기 때문에 대부분 평균 단가가 1,000원에서 1,200원 정도로 물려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사실 지금 매력적인 타점이에요. 매력적인 타점이라고 하는 거는, 자, 거래량 자체가 진짜 임팩트 있게 들어왔거든, 최근에. 지금 이 거래량이 임팩트 있게 들어왔고, 그리고 또 1차 조정 이후 한번 나왔다가 다시 조정받았는데 이거는 지금 완벽한 추세 전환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자, 평균 단가가 1,000원 부근으로만 사실 유지를 해도 빠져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사실 평균 단가도 평균 단가인데 수익권도 굉장히 좀 괜찮은 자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일단 주봉을 먼저 보면은, 자, 지금 굉장히 좀 무서운 흐름으로 볼 수 있겠지만은 많이 빠졌고 딱 지금 박스권 흐름 정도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 지금 이게 사실 이때가 굉장히 괴로웠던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죠. 왜? 대량 거래량이 일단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저점을 거의 완벽하게 형성했다라고 볼 수 있고, 전고점 부근에서 박스권 안으로만 논다라고 하면 1,200원까지도 되는 건데, 제가 봤었을 때는 1,200원도 1,200원이겠지만은 이건 지금 이 우상향 기준대로 놓을 수 있거든요. 여기 이 채널 딱.
자, 이 채널 기준으로 놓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일단은 주봉 기준으로 여기 지지 부근 체크하는 걸 봐야 되고, 일단 여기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 여기서 이 우상향 채널을 빠르게 뚫어주고 나서 안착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지 1200원까지는 목표가를 잡으셔도 된다. 자, 그래서 이게 실시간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지금 시장이 알트코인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는지, 혹은 또 비트코인 dominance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카이버 네트워크가 수급이 계속 지속 유지되는지가 봐야 되는 건데, 자, 이 모든 움직임들은 고래 세력들이에요. 고래 세력들 움직임으로 인해서 변동성이 반영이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목표가를 여기로 층해야 되고요. 만약에 흐름 보이다가 뚫어줬다라고 하면은 여기 기준대로 놀아야 됩니다. 최소 목표가를 여기 정도로 잡으셔도 되고, 어디 전고점 부근 1200원까지는 그래도 상하단이 닫혀있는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다. 자, 이렇게 보면 윗꼬리가 계속 한 번씩 달리잖아요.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좀 괜찮은 건 뭐냐? 자, 여기 물량들을 진짜 엄청나게 큰 매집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이 물량을 계속 던지니까 윗꼬리가 있죠. 자, 그런데 윗꼬리가 계속 발생됨에도 불구하고 올리려고 한다라는 거는 뭔가 올리려고 하는 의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전고점 돌파를 하고 만약에 이 윗꼬리가 아니라 풀 양봉으로 딱 쓰잖아요. 그럼 이거는 진짜 추세 전환입니다. 추세 전환이면 어디까지 되냐? 딱 여기 흐름. 이 추세 타고 놓을 가능성이 커요. 이 양봉이 뚫어버리면, 이 종가 기준으로 여기를 뚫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추세, 여기 추세 기준대로 그대로 놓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팍팍팍팍. 그래서 막 목표가가 5,000원, 5,500원까지는 사실 무리겠지만은 일단은 주봉 종가 마감 기준으로 여기를 빠르게 돌파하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다? 일단 저점을 형성했고 역대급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다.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1200원이나 1100원 부근까지는 무난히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제 판단이고요. 자, 일단 이게 가장 중요한 건 실시간 대응입니다. 실시간 대응. 왜냐하면 뭐 알트코인 변동성도 그렇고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하락이 계속해서 짙어진다면 어떻게 돼요? 손절가도 바뀌고 목표가도 바뀌겠죠. 자, 카이버네트워크 이 상세 대응 가이드라인이 어떤 거냐면요. 8월 1주차 기준, 저희가 이제 매주 매주 2주차, 예를 들어 뭐 2주 단위나 혹은 뭐 3주 단위로 기술적 분석으로 업데이트를 합니다. 이때 당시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가 어떻게 됐고 알트코인 쪽에 수급이 계속 들어온지도 체크를 해야 되는 건데, 만약에 알트코인이 박살이 나고 있다, 목표가를 낮춰야 되겠죠, 당연히. 혹은 추가 매집 단가는 어떻게 조금 더 러프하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아서 예를 들어 뭐 내가 700원을 생각했다, 500원으로 잡아야죠. 손절가도 더 타이트하게 하고, 이런 것들을 매번 매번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그리고 관련 코인, 예를 들어 관련 코인이라면 하면 급등 코인이죠. 다 기재되어 있습니다. 실제 기재되어 있어서 이 자료 받아가시고요. 지금 자료 받는 방법 쉬워요. 010-4649-6736번으로 숫자 7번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릴 거거든요. 연락드려서 저희가 소통방도 안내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소통방 보시면은 여기가 저희 소통방인데, 소통방에서 어떤 이슈들을 알려드리냐. 첫 번째, 코인 시황 브리핑. 코인 시황. 두 번째, 급등 코인 추천. 세 번째, 매매 교육. 실제로 매매 교육은 실전 투자를 기반을 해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는데 윗번호 010-4649-6736번호로 숫자 7번 한번만 보내주시면은 연락 드릴 겁니다. 간단하죠? 숫자 7번. 예. 일단은 카이버네트워크 오늘 낙폭이 계속해서 연출되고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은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될 거고, 전고점 여기까지는 무난한 상승이 현재로서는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디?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발빠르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카이버네트워크 관련해서 분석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훨씬 더 유익한 내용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